안녕하세요. 저는 컴퓨터학과 13학번 임원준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컴퓨터학과 14학번 이민섭입니다.
동아리는 사실 제가 아는 게 많진 않은데 그 진짜 게임 그 제작에 뜻이 있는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제 친구 중에 그런 동아리 하는 분이 없어서 잘 모르는데
저도 진짜 없어가지고 네.
친구가 많이 없죠?
이렇게 말해도 돼요? <laughs>
오른쪽이에요?
그래서 지금 약간 이런 느낌이었구나. 아, 뭐예요?
<laughs>
아,
네. 그리고 오른쪽이에요, 걔는. 혹시 모르시는 것 같아요.
다 알아요. 그래, 어차피 똑같이 못해요.
지금 5대 0이에요.
뭐에 너도 하잖아. 아,
아니, 전 이 정도는 아니다.
방송용 문제예요. 아, 이런 거요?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게 인간적으로 8대 0은 좀.
1점도 못 내겠네요. 어? 한 번 더 할게요, 제가.
<laughs>
어.
왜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없어.
<laughs> 이유가 뭐예요? 아니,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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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1점 낸다. 방금 거의 이길 것 같지 않았어요?
내가 할게, 끝까지.
아니, 1점만, 1점만.
굉장히 순식간에 게임이 끝나버렸어요.
정말 빠르게 끝나요. 소감 한 말씀.
<laughs> 끝이에요? 이렇게 끝이라고요?
한번 그러면은 두 분이서 해보시는 거 어때요?
네.
아, 그건 자신.
누가 더 누구의 문제인가?
아, 그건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건 진짜 자신 있죠. <laughs>
왜? 어차피 15대 0에는 둘 다 책임이 있는 거 아닌가요?
누구의 책임이 더 크냐를 가려보는 거죠.
그걸 왜 가려요?
제가 왼쪽이죠? 아, 봐봐요. 저건 잘한다니까요. 오, 오?
어? <laughs>
이거 너무 명백하게 계속 해야 돼요, 이거?
저거 하지 말라 했잖아요.
<laughs> 아니, 이쪽이 왼쪽이에요, 알죠? 근데.
아, 오케이.
10점까지만 해주세요. <laughs> 아, 빨리 끝내고 싶으시네.
아니요, 제가 까먹어요. 그쪽에서만 서브가 시작된다고 생각하나 봐요. 10대 3이면 뭐 비등비등했다.
10대 3이면 저희 너무 일찍 끝날 것 같은데.
좀 잘하셨어야죠.
전 잘했잖아요.
무슨 소리야. 그렇게 남 탓하지 마세요.
남 탓이 아니라 방금 10대 3이었잖아요.
15대 0은 같이 만든 겁니다, 저희.
컴퓨터 공학이 아니라 컴퓨터 학과잖아요. 컴퓨터 사이언스여가지고 가면은 맨날 코딩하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코딩을 직접 배우는 과목은 거의 없어요. 코딩은 그냥 뭐 과제나 실습 이런 걸로 대체하고 어떻게 코딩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이론적인 거에 대해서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근데 수업 시간에 코딩을 안 가르쳐 주면서 과제로 코딩을 내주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그렇죠?
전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교수님. <laughs> 빈부격차라고 하죠. 진짜 심해요. 누구는 뭐 정보올림피아드 수상해서 들어오고 이렇게 뭐 Hello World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고.
아,
근데 이게 학점이랑 코딩 실력이랑 크게 상관이 없어요. 아까 말했듯이 이론에 대해서 많이 배우기 때문에 시험은 어떻게든 볼 수 있거든요. 코딩을 못해도. 실무에서 하는 코딩이나 뭐 어떤 코딩 스킬 같은 거 그런 거를 자기가 늘리고 싶다 이러면은 본인이 좀 찾아서 해야 돼요. 그냥 학과 수업을 A를 받았다고 본인이 수업을 코딩을 잘하는 게 아니에요.
아, 그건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문과로 들어온 경우고요.
이과에서 격차.
자가 별로 없다. <laughs>
아니. 아까 피카츄 배그에서 봤듯이 거의 그 정도 격차. 수학에 되게 많이 배워요, 저희 과가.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문과분들이 좀 힘들어 하시는 경우가 있고.
그거야말로 진짜 개인 문제인 것 같은 게 문과로 들어온 친구들도 초반에 물리 막 이런 거 배웠을 때는 조금 막 어려워하다가도 컴퓨터 자체에 관심 많으면은 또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특별히 막 문과여서 못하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문과에서 이중 전공으로 저희 과 되게 많이 오는데 실제로 되게 잘하세요. 저희보다 더 잘한 경우 많고.
이게 단과 대학 안에 컴퓨터학과 하나만 있는 경우니까 우리가 다른 대학은 공과 대학 안에 컴퓨터학과가 이렇게 속해져 있는데 그래서 뭔가 이렇게 좀 더 투자가 많지 않나. 플랜카드도 많이 걸리고 뭐 지원 사업도 많다고 하고 이러니까 진짜 관심 많은 사람들은 많이 해볼 수 있지 않나.
저희 굉장히 계속 남 얘기하듯이 말을 하네요. 수능을 잘 봐야죠.
근데 뭐 컴퓨터 공부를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어차피 컴퓨터 관심 있는 사람들이 오는 거니까 그건 와서 해도 충분한 것 같고.
아무튼 뭐 요새 코딩 배운다 그러면
중학교 때 배우는
코딩만 배우면 뭐 저희보다 잘.
그쵸. 그러니까 들어올 때부터 거의 한 3학년 수준으로 들어오지 않을까.
진도가 진짜 많아요. 왜냐면 컴퓨터 관련 안 된 산업이 요새 없기 때문에 거의 모든 기업에서 그러니까 뭐 이론적으로 지원은 가능하고 소프트웨어 개발과 직접적 연관이 없는 부서에도 많이 가고 통신사도 많이 가고 대학원 진학률도 꽤 높거든요.
음.
그래서 박사 취업도 많이 하고
제가 듣기로는 막 새벽 두세 시에 택시를 타는데 술이 안 취해 있으면 컴퓨터학과다.
판교의 등대는 꺼지지 않는다 뭐 이런 말. 진짜 학문의 뜻이 있지 않은 이상 학문이 재미있기 힘들잖아요. 근데 저희 과는 좀 저희 그 학문을 재밌어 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수업 시간에 질문도 진짜 활발하고 거의 교수님과 대화를 엄청 자유롭게 하는 느낌이고,
실제로 교수님들도 젊으신 분이 많고 권위 있는 석박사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약간 멘토 같은 느낌으로. 그러니까 뭐 구체적인 뭐 진로가 정해지지 않았다. 나는 진짜 정말 가고 싶은 과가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다. 그러면 컴퓨터학과가 굉장히 괜찮은 과라는 거죠.
무궁무진한 느낌.
그죠. 본인이 하기에 따라 지켜나갈 수 있는.
좋다, 좋다.
그죠. 그 정도면 포장 굉장히 괜찮아요.
뻗어나갈 수 있는 뭔가 뿌리 같은 과다.
네. 우리.